ELISA 실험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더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ELISA Technical Tip과 큐 앤 에이를 주제로 오늘의 웅비나를 시작, 오늘 technical tip에 대해 설명드리게 될 ELISA assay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LISA는 Enzyme Linked Immunosorbent Assay의 약자로 효소를 이용하여 antigen antibody의 interaction을 통해 단백질의 농도를 측정할 수 있는 실험으로 오늘날 흔히 사용되고 있는 면역 정량법입니다. 방법에 따라 direct ELISA, indirect ELISA, sandwich ELISA, competitive ELISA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ELISA 실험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troubleshooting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와 같이 총 네 가지 케이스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아래와 같이 총 네 가지 케이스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ELISA 실험 시 시그널이 나타나지 않거나 매우 약한 경우입니다. Standard reconstitution이 잘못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로 standard를 녹이는 버퍼와 볼륨을 맞게 했는지 확인하고 data sheet에서 안내하는 시간 동안 충분히 녹인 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강한 vortexing은 피하고 가볍게 inverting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Substrate의 문제로도 시그널이 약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시약을 섞어서 substrate를 만드는 경우에 볼륨을 동일하게 섞어야 하고 사용 직전에 섞어서 쓰시기를 권장드립니다. Substrate의 문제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방법으로는 conjugate와 substrate를 섞었을 때 바로 짙은 청색으로 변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키트 보관에 따라서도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권장 온도에서 보관하였는지를 확인해야 하고 얼렸다 녹였다 하는 과정이 반복되지 않았는지, 키트 유효기간이 지나지 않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실험을 모두 정확히 진행하셨다면 plate reader에서 data sheet에서 권장되는 wavelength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추가로 실험 과정에서 쉐이커를 사용하는 경우 권장 사양에 알맞은 쉐이커를 사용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세 가지 사양을 모두 갖춘 쉐이커를 사용해야 하며 microplate 전용 오백 알피엠, 삼 밀리미터의 orbit range가 이에 해당됩니다. 해당 내용을 실험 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plate 전체에서 시그널이 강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washing을 충분하게 진행하지 않았을 수 있으며 wash buffer를 희석한 디더블유가 contam되지는 않았는지, 또 data sheet에서 권장하는 방, 방법과 볼륨대로 wash했는지, well 내의 wash buffer를 모두 제거했는지, wash 과정을 생략하지는 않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Substrate를 미리 섞어두었을 경우에도 시그널이 약할 수 있는데 두 가지 시약을 섞어서 substrate를 만드는 경우에는 사용 직전에 두 가지 시약을 같은 양 mix하여 사용합니다. 또한 plate sealer나 reservoir, 팁 등을 재사용하여 실험하지는 않았는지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또 data sheet에서 권장되는 incubation 시간을 오 분 이상 초과하여 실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Standard의 각 농도별 차이가 적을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충분하지 않은 washing으로 인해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data sheet에서 권장하는 방법과 볼륨대로 wash했는지, well 내의 wash buffer를 모두 제거했는지, 삼십 초 soaking time을 잘 지켰는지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Standard reconstitution이 잘 이루어졌는지 standard를 녹인 버퍼와 볼륨, 녹인 시간을 확인해 보아야 하며 standard serial dilution을 할 때 팁을 교체하는 것 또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충분하지 않은 incubation 시간에 의해서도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 substrate incubation 시간을 늘려 실험해 볼 수 있습니다. Plate sealer 또한 매 incubation마다 새 것으로 사용해야 하며 incubation 시 쉐이커를 사용하는 경우 권장되는 사양에 맞추어 사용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 경우로 duplicate, 이 반복 이상 분석 시 CV 값이 차이나는 원인과 솔루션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Washing의 중요성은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는데요. 충분하지 않은 washing이나 권장되는 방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도 씨브이에 차이를 미칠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또 실험 전 시약들을 warm up할 때 최소 한 시간 진행해 주셔야 하며 incubation 진행 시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pipetting 문제로 CV 값이 차이가 날 수 있는데 모든 well에 동일한 볼륨의 시약을 넣었는지, DuoSet ELISA 같은 경우 capture antibody를 코팅할 때 모든 well에 동일하게 처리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권장 사양에 맞는 조건의 쉐이커를 사용해서 plate가 전반적으로 모두 고르게 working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한 실험 중 saliva에 의해 시약이 contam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